25번 문제입니다. 자, 합동인 8개의 마름모로 이루어진 무늬라고 합니다. 마름모의 한 변의 길이가 10cm라고 할 때 무늬 전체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 보이는 마름모 하나의 넓이 곱하기 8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끼어있는 각의 크기부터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8개가 만나서 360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360을 8로 나눈 45도가 한 개의 각의 크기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마름모 하나의 넓이는요. 마름모 한 개 넓이는 자, 한 변의 길이 10, 다른 한 변의 길이 10, 그리고 2분의 1은 더 이상 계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사인 45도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 주시면 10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루트 2, 즉 50 루트 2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무늬 전체 넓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방금 찾은 50 루트 2에서 8개를 곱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400 루트 2가 정답이 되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